이 영상은 사실 <laughs> 어떻게 보면 친구를 위한 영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. 진짜 와, 여러분 그거 장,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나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채아 이제 깨워가지고 채아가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났거든요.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가지고 씻기고 옷 입히고 그리고 나 주, 나도 씻고 나도 준비하고 화장하고 그리고 이제 채아 밥을 먹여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거기 가서 제대로 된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서. 다른 애기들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채아 같은 경우에는 밖에 나가잖아요. 재밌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밥을 안 먹어요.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니까 우리도 막 어릴 적에 막 들떠 있으면 막 밥 안 먹는 거 있잖아요. 안 먹어! 나 놀래! 그걸 내가 너무 많이 겪으니까. 근데 집에 있으면 이제 안정적인 곳이니까 밥을 먹거든요. 일단은 넌 밥을 먹어야 한다 해서 일단 먹이고 신, 간 거죠. 그렇게 해서 간 건데 밥 안 먹이고 가면 큰일 날 뻔했어요, 여러분. 결국 가서 채아 먹은 거 뭔 줄 알아요? 핫도그 반 개. 끝. 안 먹는데 자기 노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게 잘 안 넘어가는 거예요. 배가 고프지도 않나 봐. 핫도그 반 개 먹고 끝났어요. 진짜로. 그리고 내가 밥 먹이기 진짜 <laughs> 다행인 게 뭐냐면 저희 집에서 에버랜드까지 사십오 분 걸립니다. 가는데 세 시간 걸렸어요. 와, 거기 이제 막 주변 사람들이 막 그래. 거기 사람 많은데 왜 가냐, 거기 왜 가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좀 약간 가족적인 분위기 사람이 많고 막 그런 느낌을 전 또 싫어라 하지 않아서 또 좋아라 해가지고 음, 도착하니까 이제 패스라고 그걸 미리 제 친구가 선, 그 어리, 제 어린이날 선물로 해서 줘서 갔잖아요. 일단 사파리 줄 서는데 세 시간, 그리고 아마존 줄 서는데 한 시간 십 분 기본. 그러니까 큐패스, 큐패스 있는 상태에서 아니고 그게 원래 어린이날이라서 서 있는 게요. 그러면은 그러니까 대기 시간만큼 여섯 시간이 넘게 걸리는 거잖아요. 내가 정말 친구한테 진짜 너무 감사하는 게 이 큐패스였는데요. 나 처음 해봤거든요, 큐패스라는 거. 근데 나 내가 내 돈 주고 하지는 못할 것 같아. 너무, 너무 약간 부담스러워서. 정말 난 그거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큐패스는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들어, 들었어요. 큐패스를 이렇게 딱 보여주잖아요. 바로 타는 입구까지 걸어가요. 바로. 그냥 거긴 쭉 뚫려 있어요. 로스트밸리 버스 타잖아요. 그 버스 타기 그 코 앞에 거기 딱 서 있어서 큐패스세요 물어봐요. 네, 저희 큐패스인데요. 네, 그럼 들어가세요. 그럼 바로 타는 거예요. 한 삼, 오 분 안에 걸어가는 시간까지 해서 오 분 안에. <gasps> 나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뭐, 뭐지 했어요. 나 너무 깜짝 놀랐어요. 뭐지? 근데 사파리 가서 더, 더 너무, 너무 신기했던 게 뭐였냐면, 사파리도 세 시간 걸렸잖아요. 사파리는 진짜 더 신기해요. 큐패스를 들어가는 입구가 원래 이렇게 일반 들어가는 일반 줄 옆에 큐패스 입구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사파리는 그게 아니고 큐패스라고 얘기하니까 저기 뒤쪽으로 이렇게 가, 저기 뭐 코너 도시면 큰 문 하나가 있는데 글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러는 거야. 근데 거기 보니까 뭐 직원 전용 뭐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래서 여기가 맞나 하고 일로 들어갔는데 직원분 한 분이 거기 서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큐패스세요? 이러는 거예요. 진짜 직원 통로 같은데요. 일단 그 사파리 버스를 여기서 타잖아요. 여기 사, 타기 전에 이 전에 이미 먼저 한번 서요. 그래서 큐패스 손님들을 먼저 태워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큐패스 손님들은 앞에 타겠죠. 그래서 어 미리 탑승을 해. 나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진짜로 너무 깜짝 놀랐어요. 나 친구한테 너무 감사했잖아요. 진짜로. 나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고, 그리고 있어도 제가 쉽게 할 수 없었던, 없, 없는 큐패스가 너무 비싸요. 비싸서 다시는, 다시는 못하겠죠. 다시는 좀 하기 힘들겠죠. 어, 다시는 못할 거긴 하지만, 와, 진짜 채아 덕분에 저 진짜 좋은 경험하고 하고 왔네요. 와, 나 이거 하, 보, 그거 그렇게 다 타는데, 여러분. 와가지고 다 타는데 진짜 몇 분 걸렸어요. 저희 진짜 몇 분 안 걸린 거예요. 만약에 나도 친구가 선물 안 해줘가지고 큐패스가 없었으면 사파리 세 시간 동안 기다리고 그거 하나 태워주고 갔을 거예요, 집에 진짜로. 나 영상 편지 하나 쓰려고요, 친구에게. 친구에게, 친구야, 너가 나에게 어, 큐패스권을 줘서 너무 고마워. 너가 나에게 큐패스권을 주지 않았다면 나는 평생 이런 걸 알지도 못했을 뿐더러 이런 경험을 못했을 거야. 고마워. 사랑해. 잘할게. 친구 아니죠? 아, 친구예요.